손해배상 합의를 하고 싶은데 회사에서 응답이 없습니다. 우선은 내용증명을 한번 보내서 합의를 시도해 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곧바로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 올려주셨는데요. 상대방과 합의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정확한 손해배상액 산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개별적으로 산정한 손해배상액은 손해배상 소송에서는 인정하지 않고 별도의 손해배상액 산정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따라서 손해배상액을 산정 요건에 맞춰서 산정해 놓으신 상태라면은 산정하신 손해배상액과 합의를 원하시는 합의 금액을 정확하게 내용증명에 적시하셔서 내용증명 형식으로 한번 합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손해배상액을 아직 별도로 산정하지 않으신 상태에서는 상대방에게 합의하자고 내용증명을 보내신다고 해도 크게 뭐 법적인 효과도 없고 상대방도 그거를 곧바로 받아들이거나 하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내용증명 안에 뭐 합의 액수 같은 게 적혀 있지 않는 한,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뭐 손해배상 합의의 의사가 있는지 전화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방법을 취하시면 되지, 굳이 그런 경우까지 손해배상 관련해 갖고 내용증명을 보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괜히 시간만 낭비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전화 같은 거 통해서 상대방이 손해배상 합의 의사가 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손해배상액 산정을 뭐 어떻게 할지 그것까지 합의를 하신 다음에 그때 가서 정확한 손해배상액을 산정해서 그렇게 나온 손해배상액을 가지고 적절하게 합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왜냐면은 정확한 손해배상액을 산정해서 합의를 시도해도 사업주는 잘 받아들이지 않는데, 손해배상액도 산정하지 않고 그냥 내용증명 보내서 합의하자고 하면은 당연히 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니까요. 어쨌든 손해배상액을 미리 산정을 하셨다면은 뭐 내용증명 통해서 손해배상 합의를 먼저 진행해 보실 필요가 있지만, 아직 손해배상액을 산정하지 않으셨다면은 일단은 뭐 손해배상액을 따로 산정하신 이후에 내용증명을 보내시든지, 아니면은 회사에 전화 통해서 손해배상 합의 의사가 있는지 물어보고 그때 가서 회사랑 손해배상액 산정 방법까지 합의를 해서 손해배상액을 확정을 한 다음에 적절한 합의를 이루시는 방법, 이런 방법을 취하시는 게 더 시간 낭비를 안 하시는 방법일 겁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소송으로 곧바로 가게 되면 소송 비용도 들어가고 기간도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손해배상 합의 절차를 먼저 진행해 보실 필요도 있으실 것 같아요. 대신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산재 변호사한테 이 정확한 손해배상액을 의뢰를 해서 정확하게 손해배상액을 산정한 후에 이제 합의를 시도하셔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다. 시간이나 비용을 줄이는 방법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뭐 합의 시도가 상대방이 합의에 대해서 잘 응하지 않으면은 변호사 사무실에 합의 대행까지 맡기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뭐 그렇게 해서도 상대방과 합의가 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손해배상 소송을 해도 그렇게 뭐 늦지는 않다고 보기 때문에요. 그런 방식으로 먼저 일단은 손해배상 합의도 진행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상대방이 명확하게 손해배상 합의의 의사가 없다는 의사 표시를 한다면 뭐 굳이 뭐 합의 절차 진행할 필요 없이 곧바로 손해배상 소송 절차로 진행 들어가는 게 낫겠죠. 이거 관련해서 저희 법률사무소에서는 이제 손해배상액 산정의 경우에는 착수금 110만 원에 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손해배상액만 산정하는 경우에는 뭐 110만 원으로 이제 손해배상액 산정해 드리고 있고요. 합의 대행까지 맡기시는 경우에는 여기다 이제 성공보수 10% 추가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고 그렇지 않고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의뢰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소송 비용으로 착수금 330만 원하고 성공보수 10%로 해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플러스 이제 법원에 내는 인지대 송달료, 그다음에 신체감정 비용은 별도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손해배상액 산정이나 합의 대행부터 맡기셨는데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추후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추가로 맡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손해배상액 산정하실 때 아니면 합의 대행을 맡기실 때 지급하신 110만 원을 공제한 220만 원만 착수금으로 저희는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220만 원에 10%, 성공보수 10%를 해서 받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에 대답이 잘 됐나 모르겠네요. 이번 질문에 대한 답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